뭐지? 또 올라갔네.
팔월 팔일 월요일 아침 운동 이십팔 점 삼 도 팔십사 퍼센트네요. 바깥에는 비가 오고 있습니다.
팔월 팔일 아침 운동 끝.
주말에 더위 먹은 후유증이 좀 길게 가고 있어요. 지금 열 시 반이 넘었는데 정신 못 차리고 있다가 이제서야 모닝커피를 준비합니다. 이 더위 먹는 거 이게 이십 대 때 호주에서 한번 겪은 적이 있거든요. 사십오 도 되는 날씨에 땡볕에서 막 일하다가 나이 먹고는 처음인데 정말 무서운 질병이 아니고 뭐라 해야 되나, 아니 정말 무서운 것 같습니다. 더위 먹는 게. 지금 등이랑 막 이상한 근육통이 막 오고 있어요. 정신을 못 차리겠습니다. 다들 더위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와, 이 어두움이 아이폰으로 표현이 안 되네요. 지금 열두 시 삼십일 분인데 엄청 깜깜합니다. 근데 카메라로 보니까 되게 밝게 나오네. 요즘 날씨로는 거의 일곱 시 반 이 정도 수준의 어둡기입니다. 지금 밖에는 비가 엄청 내리고 있어요. 점심 운동입니다. 팔월 팔일 아침 운동 끝. 아침 운동이 아니구나. 점심 운동 끝. 와, 비가 장난 아니게 내리고 있네요. 이 집에 이사 온 뒤로 에어컨 실외기실에 이렇게까지 물이 들이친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월요일 점심 식사. 오늘 점심은 오리고기고 코스트코 야채에 양배추 넣었습니다. 오늘도 양배추를 좀 적게 썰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양배추가 마지막이라서 더 넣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양이 좀 작아 보이니까 왠지 심적으로 좀 마음이 허전해서 치즈도 했습니다. 치즈가 지난번에 트레이더스 가서 사온 치즈인데 그거 한 줌 넣고 콜비 치즈 그거랑 스트링 치즈. 자, 그럼 오늘 점심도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오늘 비가 어마어마하게 내리고 있습니다. 주말에 동해에 갔다가 제가 더위 먹어가지고 생각보다 좀 심각했습니다. 그날 하루 종일 시달리고 어제 하루 종일 쉬었는데 더위 먹는 거 진짜 조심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일단 대략적으로만 말씀드리자면 제가 이제 땡볕에서 삼십 분 넘게 용을 막 썼어요. 힘쓸 일이 있어가지고 힘을 막 쓰다가 힘을 다 쓰고 나니까 갑자기 탈진 되는 것처럼 그렇게 힘이 쫙 빠지면서 어지러우면서 두통이 오면서 온몸에 열이 안 빠지고 숨이 가쁘고 막 이걸 찾아봤더니 이게 열사병 증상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신발 벗고 막 옷도 걷고 바지도 걷고 이래가지고 거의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그늘에 누워 있었어요. 그늘에 누워 있는데도 계속 어지럽고 조금 괜찮아진다 싶을 때 다시 출발하긴 했는데 그때 생각만 하면 진짜 아찔합니다. 그때 뭐 옆에 도와줄 사람도 없었고 제가 혼자 있었고 원래 친구들이랑 같이 갔었는데 친구들은 다 다른 데 있고 연락도 안 되고 이래가지고 죽을 뻔했어요 진짜. 지금 어깨랑 여기 등 근육이랑 막 뭉쳐가지고 너무 아파요. 그게 뭉칠 만한 일은 없었거든요. 열사병 증세 중에는 뭐 근육 뭉침이라든지 뭐 이런 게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아마 그 증상인 것 같습니다. 나이 먹으니까 빨리 낫지도 않아요. 그때 딱 들었던 생각이 라면 하나만 딱 먹었으면 진짜 다, 다 나을 수 있을 것 같다는 뭐 그런 생각이 막 들더라고요. 하지만 끝끝내 라면을 먹지 않았습니다. 밖에 소리 들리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번개 엄청 치고 있어요. 오늘 내일 정도는 비가 엄청나게 내린다고 그러더라고요. 아참, 저는 내일부터 휴가입니다. 굉장히 다행인 것 같아요, 지금 휴가인 게. 사실 아직도 몸이 회복이 다 안 된 것 같거든요. 휴가를 길게 썼어요. 제가 요즘에 맨날 피곤하다는 소리를 입에 달고 살아가지고 푹 쉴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푹 쉬어보려고 일주일 정도 휴가를 냈는데 모르겠어요, 어떻게 될지.
퇴근 한 시간 전에 잠깐 휴식을 취하러 나왔는데 제가 전에 주문을 했던 스탠딩 데스크가 왔어요. 노트북 정도는 놓을 수 있는 책상인데 많이 책상 앞에 앉아있는 그런 직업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가끔이라도 서서 일을 할 수 있도록 이런 책상을 한번 시켜봤어요. 아마 금방 조립할 수 있겠죠?
뭐 이거 딱 보아하니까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진 않은데 약간 귀찮을 것 같긴 하네요. 부품들이 이렇게 많이 있는데 어려울 것 같진 않아요. 빨리 조립을 해야겠어요. 바깥 양반한테 욕먹었어요. 이것도 샀다고. 후딱 조립해보고 오 분이 넘어간다 이러면은 나중에 퇴근하고 다시 조립하는 걸로.
즐거운 저녁 식사입니다. 왜 즐거운 저녁 식사일까요? 그건 바로 내일부터 휴가기 때문이죠. 자, 오늘 저녁은 목살인데 목살이 양이 많아요. 그제 사온 거를 쪼개면서 이거 사백 그램이거든요. 사백 그램인데 양배추 이런 게 없으니까 이 그릇에 담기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기분이 좋아서 라면 국물을 끓였는데 제가 뭘 하나를 넣는다는 걸 깜빡했어요. 미역국수를 넣었어야 되는데 이게 제가 기분이 너무 업돼 있어가지고 막 급하게 하는 바람에 그 제일 중요한 작업을 깜빡해버렸어. 어쨌든 오늘 저녁 맛있게 먹어봅시다. 제가 요즘에 피곤하다는 소리를 입에 달고 살았거든요. 휴가를 내야지 내야지 하면서도 회사 스케줄 때문에 못 내고 있다가 한 이 주 전인가? 일 주 전인가? 물어봤어요. 회사에서 이제 스케줄 가능할 것 같다 이래가지고 냉큼 말 번복 못하게 써버렸습니다. 오 일을 썼어요. 오 일. 직장인이 오 일이면 일주일이죠. 근데 원래 오늘부터 쓰면 좋았을 텐데 왜 오늘부터 안 썼냐면 내일 애기 데리고 병원 갈 일이 있거든요. 근데 중간에 잘리는 것보다는 우리 애기가 퇴근을 했습니다. 우리 애기 왔어?
영상 찍으면서 밥 먹어.
이제야 밥 먹어?
어.
그냥 밥 먹고 왔어.
밥 먹었어? 옷 갈아입고 와.
오늘 엄마 약을 한다고 했잖아.
음, 내일 애기 병원 데려가기 때문에 그러니까 오늘 휴가를 냈으면 중간에 허리가 딱 끊어지겠죠. 그러니까 첫날 시작 때 병원을 갔다가 그 다음 날부터 쭉 휴가일 수 있게 그렇게 해서 내일부터 휴가를 썼습니다. 내일 하루는 애기랑 시간을 보내고 그 뒤부터는 쭉 휴가가 되겠죠. 그리고 이번 휴가가 다음 주 월요일 광복절이라 가지고 저는 팔 일 연속으로 쉬게 되네요. 어제 그제 쉬고. 어쨌든 좋습니다. 저는 이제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고. 애기 아침밥 준비하고 있어요. 하나 집어 먹고 싶네. 아, 비가 장난 아니게 더 내릴 거라고 하는데 큰일 났네요.
팔월 구일 화요일, 오늘은 휴가 첫날입니다. 아침 운동 시작해 보겠습니다.
팔월 구일 아침 운동 끝.
휴가 첫날에 모닝커피. 휴가 때 좀 쉬어야 되는데 중년의 아저씨가 되고 나니까 쉴 때 마음껏 쉬지를 못하는 그런 병이 생겼어요. 뭐라도 하지 않으면 불안해요. 그래서 커피를 타서 편집을 하러 갈 겁니다.
자, 이게 어제 조립하던 그 노트북 책상입니다. 스탠딩 책상이라고 하죠. 스탠딩 테이블. 이거를 산 이유가 제가 하루 종일 앉아서 이제 업무를 하는데 가끔씩 서서 업무를 해가지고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고자 샀습니다. 이 제품이 상당히 허접하더라고요. 어제 뭐 한 오 분 만에 조립이 끝날 줄 알았는데 십오 분 정도 걸린 것 같네요. 그래서 쉬는 시간에 조립하려고 했는데 쉬는 시간에 못하고 업무 끝내고 조립을 다 했습니다. 자, 이게 어느 정도냐면은 잠깐만요. 지금 요 높이가 한 백십칠 정도 돼요. 제가 옆에 서보면 이런 그림이 나옵니다. 지금 이거 태블릿이긴 한데 여기에 노트북을 깔아가지고 이렇게 쓰면은 잘 쓸 수가 있습니다. 제가 키가 그렇게 많이 큰 편은 아니고 백칠십팔이거든요.
백칠십팔인데 요 정도 한 칸 내려서 쓸 수 있으니까 아마 백팔십 넘는 분들도
이거를 쓰는데 무리가 없지 않을까 싶네요. 여기서 앞으로 책도 보고 이런저런 작업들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살 빠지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라고 샀는데 많이 써먹어야겠죠? 자, 그럼 편집하러 가보겠습니다. 점심 운동 오늘은 조금 일찍 시작합니다. 오늘 휴가기도 하지만 이렇게 지금 날씨 예보 뉴스를 계속 보면서 운동을 빨리 합니다. 제가 오늘 오후에 애기 데리고 병원을 가야 되거든요. 하필 이런 날에. 그래서 날씨를 주시하면서 일찍 준비해서 빨리 가보려고요. 밀릴 수도 있으니까. 왠지 열 개 더 한 것 같은데.
팔월 구일 점심 운동 끝! 팔월 구일 화요일 점심 식사. 오늘 점심도 목살입니다. 어제 팔백 그램짜리 목살을 반반 나눴거든요. 어제 사백 그램 먹었는데 오늘도 그냥 쪼개기가 귀찮아서 그래서 사백 그램 그냥 다 했어요. 그래서 오늘 점심은 목살 사백 그램, 코스트코 야채. 재료는 이게 전부고요. 자극적인 걸 먹고 싶어가지고 라면 스프로 간을 했고 후추 뿌리고, 그리고 여기에 잡내를 잡기 위해서 중국 꼬량주를 넣었습니다. 그걸 넣어서 평소보다 고기가 많죠. 하지만 야채가 없어가지고 양은 비슷하거나 더 작아 보입니다. 오늘 애기 데리고 병원 갈 건데 병원 갔다 오면서 야채 사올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점심도 맛있게 먹어봅시다. 와, 뭔 소린가 했네 이거. 비가 엄청나게 오고 있어요. 여기 지금 나무가 있어가지고 많이 안 오긴 하는데 비가 엄청나게 내리고 있네. 와, 비 오는 거 장난 아니네.
지금 소리 들리죠?
소리 들리죠?
엄청 세요.
비가 장난이 아닙니다.
엄청 비가 세요.
오늘 저녁에 또 난리가 나겠네요. 저기 물 안 차게 구멍 파고 있나봐. 광명대교 사거리 앞에 신호등이 꺼져 있어요. 이거 어떻게 가야 되는 거야 그러면? 아, 저기만 꺼져 있고 저 옆에는 켜져 있네. 그럼 저걸 보고 가야 되나? 자, 팔월 구일 화요일 저녁 식사. 간만에 회를 먹습니다. 굉장히 오랜만이에요. 이거 참치인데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예전에는 요 정도 되는 양이 한 삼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사만 삼천 원에 배달비 따로 주고 시켰어요. 예전에는 배달비 포함 삼만 원이었습니다. 많아 보이지만 여기 보시면 밑에 천사채가 가득 차 있어요. 그래서 요 위에만 조금 깔려 있습니다. 양이 얼마 안 될 거기 때문에 닭꼬치도 했고요. 그제 놀러 갔다가 남겨온 돼지 껍데기 명란 마요. 이게 오늘 저녁이 되겠네요. 간만에 제가 좋아하는 해산물 먹습니다. 그러면 오늘 저녁도 맛있게 먹어볼게요. 야, 이 껍데기는 냄새가 되게 많이 난다. 왜 이렇게 많이 나지? 소스를 찍어 먹어도 굉장히 냄새가 많이 나. 내가 역대 먹어본 돼지 껍데기 중에 냄새가 제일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관리사무소에서 계속 지하주차장이 안전하다고 바깥에 대지 말라고 지금 방송을 하고 있어. 사람들이 쫄아가지고 자꾸 차를 바깥으로 빼고 있는 모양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저렇게 이야기하면 안 돼, 진짜. 아니 진짜 저랬다가 물 들이치면 어떡할 건데? 어떻게 책임지려고 저렇게 이야기하지?
다시 방송하겠지, 비 많이 오면.
그럼 새벽에 만약 그러면 다 자고 있을 때.
방송하겠지, 그럼. 방송했으니까 어쩔 티비.
간만에 회를 먹으니까 좋네요. 내가 회를 좋아하는 입맛으로 바뀌긴 했나 보다. 원래 이렇게까지 좋아하진 않았는데.
난 떡볶이가.
떡볶이가 좋다고? <laughs> 입맛이 참 안 맞습니다. 아, 간만에 회 먹는다고 기분 좋다고 그냥 막 퍼먹었더니 소화가 잘 안 돼요. 탄산수라도 하나 먹어야 되겠습니다. 어, 속이 더부룩하니 그러네요. 그냥 회만 먹을걸. 뭐 한다고 닭꼬치랑 막 돼지 껍데기까지 다 먹어가지고 무식한 미련한 놈아. 아휴, 얼른 소화가 싹 돼서 내려갔으면 좋겠네요.
에이 참, 뭐 했다고 몸무게 올랐지? 팔월 십일 수요일 아침 운동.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선선하고 비가 다 그쳤어요. 바깥에 지금 비가 하나도 오고 있지 않고 그래서 에어컨을 끄고 창문을 열어놨습니다. 기온을 보면 알 수 있지만 굉장히 시원해요. 오늘은 일기예보를 보니까 하루 종일 비가 올 것 같지도 않아요. 휴가 이틀째 운동 시작해봅시다.
팔월 십일 휴가 이 일째 아침 운동 끝. 자, 오늘은 애기가 개학하는 날인데 비 때문에 부모님이 데려다 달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마침 휴가니까 데려다 주고 오는 길에 야채 가게를 들렀습니다. 오랜만에 양배추 나왔죠? 햇양파입니다. 뭐 크기가 지 맘대로긴 한데 맛있더라고요. 햇양파. 문제의 상추. 여기 한 봉지 이천 원인데 얼핏 봐서 한 스무 장 들었을래나? 잘 모르겠어요. 그 야채 가게가 되게 싼 편이거든요. 근데 그 야채 가게에서 파는 상추가 이게 이천 원을 줬으니까 그때 그 집이 그렇게 비싸게 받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어쨌든 손해보고 줄 수는 없는 건데 장사하는 입장에서 궁금해서 한번 사봤어요, 상추는. 그리고 우리 동네에 물에 잠긴 곳이 많았는데 거기 이제 다 물펌프로 물 빼는 작업하고 있더라고요. 다들 피해가 많으신 분들 좀 빨리 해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계속 쉬어야 되는데 가만히 있지를 못합니다. 모닝커피를 타서 또 편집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시간 너무 빨리 가네. 어제 병원 한번 갔다 오고 뭐 이랬더니 시간이 순식간에 지나갑니다. 이러다 보면 또 휴가 끝날이 와 있겠죠. 나이 먹을수록 시간이 더 빨리 가는 것 같습니다. 바깥 기온이 많이 오르긴 했어도 평소 때보다 시원하긴 하네요. 점심 운동입니다. 벌써 팔월 십일이 돼가지고 날씨가 많이 꺾인 것 같아요. 운동 시작해봅시다. 최고 기록에서 일 초가 빠지네요. 팔월 십일 점심 운동 끝. 아우, 시끄러워 죽겠는데 창문 앞에서 울고 있어요. 팔월 십일 수요일 점심 식사. 휴가 이틀째입니다. 변한 게 없네요. 자, 오늘 점심은 오리고기 백오십 그램, 그리고 간만에 양배추 썰어 넣었죠. 그리고 코스트코 야채 이렇게 들어갔고요. 빨간 거는 스리라차 소스입니다. 자, 오늘 점심도 맛있게 먹어봅시다.
팔월 십일 수요일 저녁 식사. 오늘 저녁은 우리 애기랑 같이 먹고 있어요. 무삼겹이랑 코스트코 야채, 양파 뭐 이런 거, 양배추 양념하기 전에 빼준 거예요. 그리고 저는 우삼겹 오백 그램짜리 한 봉지를 다 깠어요. 다 만든 다음에 반으로 쪼갰어. 그래서 싱크대 위에 이게 하나 더 있고요. 그릇에 이렇게 담아 놓으니까 되게 작아 보이네요. 뭐 엄청 작은 양은 아닙니다. 고기가 평소 때보다 많아요. 애기 좀 떼주긴 했지만 그래도 제가 평소에 백오십 그램씩 먹잖아요. 그러니까 평소 때보다 많은 편입니다. 오늘 라면이 너무 땡기는 관계로 지난번에 이걸 까먹었죠. 면. 면을 넣은 완전체 라면을 했습니다. 여기다 계란 두 개 풀었고요. 나머지는 그냥 진라면 스프 대용량 파는 거 그거 퍼놓고 고춧가루 넣고 요게 전부입니다. 자, 오늘 저녁도 맛있게 먹어봅시다.
이렇게라도 먹으니까 좋은 것 같아.
아이씨, 딴 데 쳐다보고 흘렀어. 아, 뜨거워. 휴지 더, 더. 휴지, 휴지 더.
더?
야, 장난쳐 지금? 애기한테 두 장씩 쓰라는 이런 거 자꾸 가르치니까 휴지 더 띄우라고 하니까 자꾸 두 장씩만 띄워오네. 사건 사고가 끊이지 않는 우리 집입니다.
팔월 십일일 목요일 아침 운동. 오늘도 비가 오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지만 지금은 비가 오지 않네요. 기온은 시원하네요. 이십오 도고 팔십사 퍼센트 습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내일은 저희 휴가 가는데 비가 안 왔으면 좋겠네요. 운동 시작합시다.
팔월 십일일 아침 운동 끝.
목요일 아침입니다. 벌써 한 것도 없는데 휴가 삼 일차가 되어버렸네요. 내일이면 저희 가족여행을 떠납니다. 월화수 이후의 영상을 후딱 편집해보려고 합니다. 내일 찍을 카메라들 가족여행 가서 그런 것들 정비 좀 하고 오늘 그렇게 보내보려고 합니다.
팔월 십일일 점심 운동. 오늘 운동이 좀 늦었네요. 휴가 때 더 바쁜 것 같아요. 지금 집 정리하고 뭐 이것저것 하느라고 엄청 바쁩니다. 아침에 편집하려고 했는데 앉을 시간도 없이 바빴네요. 운동 시작해봅시다. 팔월 십일일 점심 운동 끝.
팔월 십일일 목요일 점심 식사. 어저녁에 오백 그램 다 구워가지고 많아서 반을 남겨놨어요. 그냥 데펴서 먹을까 하다가 국물 있는 걸 먹고 싶어가지고 그냥 냄비에 담고 라면 스프 조금 추가해가지고 이렇게 국을 만들었습니다. 우삼겹 이백오십 그램에 양파, 양배추, 코스트코 야채, 올리브 이렇게 해둔 거를 그대로 넣고 라면 스프 조금 넣고 물 추가해서 계란 두 개 넣었습니다. 오늘 점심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뭐 한 것도 없는데 휴가가 삼 일이나 지나갔네요. 시간 진짜 빨리 갑니다. 원래 평일에도 빨리 가긴 한데 쉬는 날에 더 빨리 가는 것 같아요. 바깥 양반이 내일부터 휴가라 가지고 우리 가족 휴가를 내일부터 가거든요. 근데 진짜 고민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 한 사 일간 같이 다닐 건데 제가 지금 이 식단 조절을 하잖아요. 작년 휴가 때는 뭐 계속 식단 조절 중이어가지고 계속해서 하긴 했는데 이 식단 조절을 우리 가족 휴가 때 계속 해야 되나 이런 고민이 있습니다. 먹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냐 하면은 솔직히 그런 이유도 있고, 근데 제가 식단을 하게 되면 우리 가족이 갈 수 있는 식당이 굉장히 한정적이게 돼요. 작년에 식당을 어떻게 갔었냐면 고깃집 아니면 횟집 아니면 뭐 마트 가서 사다 먹던지 뭐 이런 식으로 다녔었거든요, 작년에. 근데 그게 맞나 싶은 생각이 드는 거죠. 그렇다고 제가 안 먹는데 가족들만 가라고 그러면 사실 저는 진짜 괜찮거든요. 제가 지금 이 식단을 시작한 지가 햇수로 사 년 차인데 그 사 년 동안 뭐 이런저런 일이 없었겠냐고요. 그래서 제 일행들이 그냥 따로 식당에 가고 편의점 가는 게 더 편할 때가 많아요. 왜냐면 식사 메뉴를 정하는데 저 하나 때문에 전부 고민을 하는 거예요. 그냥 다른 사람들 그냥 다 짜장면집 가면 되는데 저 때문에 못 가고 뭐 이런 사태가 벌어지니까 그렇게 되면 저도 부담스럽거든요. 뭐 한두 번이야 그럴 수 있다고 쳐도 계속 그러면 부담스러우니까 오히려 그냥 제가 몰래 빠져나와서 그냥 편의점 가버리는 경우도 많고 그런데 바깥 양반은 안 그러더라고. 그래서 작년처럼 그렇게 막 마트 가서 뭐 음식 사다 먹고 뭐 이런 식으로 해야 되나 하는 고민이 좀 있습니다. 음식 조절 시작하면서 초반에 작심 세 달은 하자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긴 했는데 지난번 제주도는 그것 때문에 제가 음식을 그냥 그 일정 내내 치팅을 해버렸거든요. 이제 내일인데 어떻게 해야 될지 진짜 고민입니다. 사실 이 다이어트라는 게 왜 하게 됐나를 생각해보게 돼요. 내가 건강하게 가족들이랑 이렇게 오래오래 잘 지내려고 시작한 건데 그것 때문에 가족여행을 이렇게 망치는 건 아니지 사실. 우리가 어디 놀러 갈 때 안 가고 뭐 이런 건 아니니까. 단지 먹는 건데 여행에 있어서 먹는 재미도 크니까 그것 때문에 좀 고민이 됩니다. 생각을 좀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그런 방법도 있을 수 있지. 뭐 좀 먹고 예전 치팅처럼 미친 듯이 먹는 게 아니라 그냥 조금씩만 먹고 그리고 운동량을 조금 더 늘리던지 아니면 먹고 나서 바로 절대로 앉아있지 않고 움직이던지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먹어도 괜찮네요. 고기를 이미 구웠던 거라 가지고 구웠던 거를 뭐라 해야 되지, 국물에 끓이니까 뭔가 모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저는 일단 고민을 하면서 먹는 걸 좀 집중을 해야겠어요. 하, 진짜 고민입니다. 꽉 매달려 있어?
응.
등에 한번 매달려 볼래?
응.
자.
할 때만. 아빠 턱걸이 할 때는 뒤에 딱 잘 매달려 있어야 돼.
응.
이렇게 발 딱 해가지고 잘 매달려 있어봐. 자! 아 힘들어.
팔이!
아이고 힘들어.
아빠, 목이 빨개.
아빠, 아빠 운동 좀 더 해야 되겠다. 슬라임 가지고 놀고 있어.
나 팔이 좀 그래.
응. 아이고 안 된다 안 돼. 아우 다리야. 팔월 십일일 목요일 저녁 식사. 오늘은 저번에 그 연탄 불고기 시켰어요. 상추는 제가 따로 야채 가게 가서 사온 겁니다. 몇 장 정도 들어요?
한 오십 점.
한 오십 장 된다고? 이천 원 줬는데 한 오십 장 된다네요. 그 양반들도 남겨 먹어야 되니까 많이 오르긴 올랐어요. 그리고 오늘도 계란찜을 시켰네. 이 계란찜을 시키지 마라 다음부터. 너무 돈 아깝다. 요거는 명란마요에 무설탕 마요네즈 섞은 겁니다. 자, 오늘 점심, 아 오늘 저녁 맛있게 먹어봅시다.
나는 왜 저렇게 안 해?
음, 이 상추 처분하려고 이거 시켰어요.
응.
먹어봅시다. 아, 우리 애기도 밥이랑 여기 불고기 먹어요. 대답 크게.
네?
네, 그럼 맛있게 먹어봐요. 후.